여기 롯데월드와 어울리게 <laughs> 저희 포미닛의 이번 앨범 포미닛 월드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뒤에 아까 사진에 보셨다시피 자켓 촬영을 여기서 했어요. 그쵸?
저기 뒤에 보이는 회전목마 앞에서 저희가 이번 앨범도 자켓 촬영을 했거든요.
네. 맞아요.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네, 저 조명 덕분이 아닐까.
그리고 또 Wait a Minute이라는 첫 번째 곡이 있잖아요. 저희 앨범에.
아, 그렇죠.
굉장히 귀여운 가사예요. 음식을 만드는 그런 걸 비유해서 이제 썼는데 많은 분들이 신선하게 많이 받아들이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저희 팬분들을 위해서 고마워라는 노래를 많이 뽑았으니까
네. 작사했어요.
네.
네. 네.
여러분을 위한 노래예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